박찬대 의원은 굉장히 좋은 정치인이고 그리고 민주당의 주요한 자산 중에 하나인데 이번이 아니라 내년 지방선거 광역단체장 후보였다면 아마 크게 이기고 차기 주자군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왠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번엔 서둘렀다. 서두르다 보니까 그 과정에 몇 가지 패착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우선은 캠페인. 정치 고관여층인 권리당원을 상대하는 당내 선거인데 그 당내 선거를 외부의 적과 싸우는 대선처럼 치렀어요. 전선을 그렇게 쳐버리면 필연적으로 그 전선에서 적대감이 풍겨나와요. 그런 적대감에 당원들이, 권리당원들이 좀 당황했어요. 어, 뭐지 우리끼리? 그래서 대선 캠프 합류하듯이 이어진 의원들 지지선언이 대세론이 아니라 정청래 집단 린치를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럼 정청래 측은지심이 생기죠. 만약에 캠프 없이 솔로로 박찬대 의원이 캠페인을 했으면 지지율이 결국은 붙었을 거예요. 박빙이 됐을 겁니다. 캠페인은 처음부터 실패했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게 말해주고 싶었는데 말해줄 수가 없었죠.